미국은 전 세계를 휘어잡는 통화 패권국이죠. 동시에 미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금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미국 외환 보유액의 72%가 금으로 되어 있다라는 설도 있더라고요. 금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는데 이 금 중에 대부분이 포트녹스라는 이 군부대 시설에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금 보유량이 조작됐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감사 부재. 1970년대 이후로 포트녹스는 외부 감사나 민간 공개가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안에 금이 수천 톤 있다고는 하는데 다 말뿐입니다. 두 번째는 위조나 도난이 됐을 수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음모론자들이 금괴가 텅스텐으로 된 도금 아니냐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부의 신뢰 문제가 있어요. 미국 정부가 재정 상황이 악화되고 있어서 지금 이제 국가 부채가 상당히 큰 수준인데 금이 이미 담보로 나갔거나 없어졌을 수도 있다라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통화 시스템의 신뢰 문제. 달러에 대한 이제 불신이 지금 점점 갈수록 커져가고 있거든요. 달러 가치가 하락하고 있고 부채는 증가하는 이 상황 속에서 진짜 자산인 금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 초부터 의혹이 끊이질 않는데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금 보유량이 만약에 조작이 됐다라고 하면 곧 미국에 대한 불신이 더 커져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달러 가치가 폭락을 하게 될 거고 동시에 금이 폭등을 하게 되겠죠. 즉 이 부분이 대공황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는 있는데